안녕하세요, 여러분. 50대, 60대가 되면 예전과 달리 기운이 떨어지고 관절이 뻣뻣해지고 수면도 예전 같지 않은 경험 많으시죠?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50대와 60대에 딱 맞는 건강기능식품을 아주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어떤 영양소부터 챙기면 좋은지 확실히 감잡을 수 있어요. 50대 이후는 영양 흡수율이 20%에서 40%까지 떨어진다는 연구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먼저 챙겨야 하는 건 바로 종합 비타민이에요. 피로감 감소, 면역력 유지, 피부 머리카락 건강. 특히 비타민 B군은 에너지 생성에 필수라서 하루가 유난히 피곤하신 분들은 꼭 확인하세요. 무슨 영양제부터 먹어야 하지? 고민되면 종합 비타민이 1순위입니다. 50대가 넘으면 골밀도가 빠르게 감소합니다. 여성은 특히 폐경 이후 위험이 더 높죠. 그래서 칼슘, 비타민 D, 마그네슘 조합이 중요합니다. 칼슘 뼈의 재료, 비타민 D 칼슘 흡수 돕는 필수 요소, 마그네슘 근육 경련 완화, 칼슘 균형 유지. 여기서 포인트. 칼슘만 많이 먹어도 소용없습니다. 비타민 D와 함께 드셔야 제대로 흡수돼요. 무릎이 욱신거리거나 계단 오르내릴 때 힘드신가요? 그렇다면 관절 영양제를 고려할 때입니다. MSM 관절 통증 완화와 염증 감소에 도움. 글루코사민 관절 보호막 연골 유지. 특히 많이 걷는 분, 무릎에 통증 있는 분은 효과 체감도가 꽤 높다고들 합니다. 단, 관절 영양제는 최소 2개월에서 3개월은 꾸준히 드셔야 효과가 나타나요. 50대와 60대 건강검진에서 가장 많이 지적되는 게 바로 중성지방 콜레스테롤입니다. 오메가-3는 혈액순환 개선, 중성지방 감소, 눈 건강 망막 기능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팁! EPA DHA 함량 꼭 확인하세요. 두 성분이 합쳐서 1000mg 이상이면 좋은 제품입니다. 잠이 잘 안 오거나 새벽에 자주 깨는 분들 많죠? 마그네슘 근육 이완 신경 안정, L-테아닌 긴장 완화. 이 조합은 수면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잠을 잘 자야 건강이 유지된다는 건 정말 과학적으로 입증된 얘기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50대와 60대가 꼭 챙겨야 하는 5가지 건강기능식품을 정리해봤습니다. 종합비타민, 칼슘, 비타민 D, 마그네슘, MSM 글루코사민, 오메가3, 마그네슘 and 테아닌. 궁금한 제품이나 상황별 추천이 필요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